저의 결론은 그 이상의 것도 생각을 했지만 저는 딱 그 말이 떠오르네요. 믿음, 소망, 사랑, 그 중에 제1은 사랑이다. <laughs> 예, 뭐 이렇게 이런 사상에 대한 이념에 대한 믿음과 어떤 바라는 바를 향한 투쟁, 그리고 그거보다도 가장 큰 힘을 발휘하는 것은 내가 믿고 내가 행동하는 것보다 나를 버리고 헌신하는 이 사랑이 가장 큰 힘을 발휘해서 이 영화를 통해서 다시 행동하게끔 하지 않을까, 다시 믿게끔 하지 않을까라는. 네.
저는 제가 이 시나리오를 처음에 쓸 때부터 지금까지 변치 않는 생각이 있다면은 사랑은 누구에게나 사랑은 결국 혁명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이 영화에서 표현하는 게 저는 제일 중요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사랑은 누구에게나 자신의 온 존재를 걸고 혁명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고 그건 필연적으로 정치적인 행위라는 생각입니다. 그래서 어떤 결론이라고 하는 게 이야기의 결론이라면은 저는 이 두 사람이 대호와 예린이 잘 결혼을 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만 안 되면서도 영화의 끝에서는 가장 해피엔딩을, 우리가 가능한 해피엔딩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 예.
저는 영화에 대한 결론, 느낀 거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. 사랑 이야기라고 생각해요. 사랑, 사랑. 뭐 그 80년대 학생들 뭔가 뜨겁고 열정적이었고 뭐 그게 뭐 사랑이든 뭐든 그런 사랑 이야기라고 생각했습니다.
저는 저희 영화는 무조건적으로 사랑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저는 재밌게 봤고요. 뭐랄까 시대적인 어떤 배경과 그 시대에 그 사람들이 겪은 그런 아픈 기억들, 추억들 그런 것들을 생각하기에는 저는 사랑 이야기가 이 영화 강철대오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지 않나. 예, 그래서 심각하지 않고 그냥 따뜻한 애잔한 사랑 이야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